자, 다음 세 자연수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옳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공배수. 자, 그럼 이 세 수의 최소 공배수가 얘가 되냐 물어보는 거잖아요, 지금. 그럼 최소 공배수를 먼저 구해보죠. 그 다음에 90. 그러면 3으로 하면 3, 2, 6, 3, 4, 12. 20이 될 거고요. 30이 될 거고요. 다시 2로 하면은요, 12가 될 거고, 10이 되고, 15가 되겠죠. 다시 2로 하면 2, 6, 12, 2, 5, 10, 여기 15가 되겠네요. 다시 3으로 5로 해볼까요? 5로 하면은 여긴 6은 그냥 내려와야 되죠. 5, 1은 5, 5, 3, 15. 다시 3으로 또 되네요. 3, 2, 6, 3, 1은 3. 1은 그냥 내려오면 되겠죠. 최소 공배수를 따져보면은 2하고 이렇게 하면 2가 몇 개 있냐면 3개가 있으니까 8입니다. 그쵸? 그 다음에 9입니다. 그쵸? 8 곱하기 9 곱하기 5 이렇게 되니까 8, 5, 40이죠. 40에다가 9, 4, 9, 36, 360이네요. 그쵸? 그래서 최소 공배수가 360이니까 얘의 공배수는 최소 공배수의 배수가 되니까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죠. 그쵸? 그래서 최소 공배수를 요거는 잘 구했네요. 그래서 옳은 것이라고 했는데 얘는 맞는 말입니다. 그 다음에 공약수는 그러면 이 세 수의 최대 공약수를 구해야 된다고요. 그럼 최대 공약수는 다 나눠 떨어져야 됩니다. 세 개가 다. 그쵸? 자, 그럼 세 개가 다 나눠 떨어지는 것은 3으로 했을 때 다 나눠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2로 할 수 있죠. 12가 되겠죠. 그 다음에 10이 되겠고 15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는 얘네가 더 이상 나눠지는 게 세 개가 모두 다 나눠지는 게 없어요. 그래서 최대 공약수가 6입니다. 그러니까 공약수는 6에, 이 6의 약수가 돼야 된다고. 그래서 1, 2, 3, 6이라고 써야 되지 이것은 틀린 거다. 자, 그 다음에 최소 공배수가 이거냐고 물어봤네요. 그럼 최소 공배수는 아까 여기서 최소 공배수 이거 구했잖아요. 그러면 얘는 뭐예요? 2의 세제곱이죠. 얘는 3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5가 돼야겠네요. 2의 세제곱, 3의 제곱, 5의 제곱이 아니고 5가 돼야 된다고요. 틀린 거죠. 여기도 틀린 거고요. 최대 공약수는 아까 6이라고 했죠. 최대 공약수는 6입니다. 틀린 거죠. 뭐예요? 뭐 서로 소냐? 얘네들이 다 서로 소냐? 서로 소냐라는 말은 얘네들의 최대 공약수가 1이냐 물어봤는데 최대 공약수는 6이라고 했으니까 이것도 틀린 말.